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박미소와 함께 활기찬 하루 시작합시다. 화이팅! 자, 오늘도 지난번에 이어서 또 오늘도 손가락 자극을 주는 동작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또 누워서 저번에 모세혈관 운동과, 운동과 함께 그 다음에 비틀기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어서 그 다음에 다리 전체적으로 모아서 돌리기 들어갈 겁니다. 음. 자, 그에 앞서서 자, 허리 돌리기부터 들어갈 건데, 자, 자, 본인들의 편한 장소에서 편하게 앉아서 하시든 서서 앉아, 서서 하시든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다치지 않게 서서 하시는 분들은 넘어지지 않게 다리를 딱 붙이고 하시는 거, 그 다음에 앉아서 하시는 분들은 자, 양쪽 엉덩이 바닥에 양쪽 무릎 바닥에 놓고 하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서서 하시는 분들은 허리 받치고 허리 돌리기부터 들어갑니다. 제가 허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허리는 항상 할 겁니다. 자, 천천히 배꼽을 앞으로 쭉 빼서 왼쪽으로 천천히 돌리기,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한번 숨 크게 들여 마셨다가 내쉬고 반대로 들어갑니다. 자, 숨 크게 들여 마셨다가 멈췄다가 내쉬고 배꼽을 쭉 돌리세요. 자, 숨 들여 마시고 배를 쭉 늡니다. 네. 천천히 내쉬고, 자, 비틀기 들어갑니다. 자, 오른손 무릎, 왼손 꼬리뼈 뒤쪽 바닥 짚고 허리를 쭉 피신 상태에서 비틀기 천천히 미추, 요추, 흉추, 경추 둘 내쉬고 다시 오른쪽으로. 자, 오른손 꼬리뼈 뒤쪽 바닥을 짚으시고 왼손은 무릎을 잡으시고 천천히 비틀기 둘 내쉬고, 자, 두 번째는 조금만 더. 자, 왼쪽으로 양손 바닥 짚고 천천히 비틀기 둘 내쉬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천천히 비틀기 둘 내쉬고, 자, 다음은 양손 깍지 껴서 천천히 밑으로 하나, 둘, 셋. 자, 가슴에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이번에는 가슴에서 천정을 밀듯이 쭉쭉쭉 밀어주시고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기 들어갑니다. 숨은 천천히 마시고 멈췄다가 둘 내쉬고 다시 오른쪽으로 하나, 멈췄다가 둘 내쉬고. 이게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쵸? 차근차근 쫓아하시기 바랍니다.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자, 왜냐하면 뒤집으면 좀 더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지 않고 하셔도 됩니다. 자, 하시다 보면 나중에 됩니다. 자, 하실 수 있는 분만, 자, 왼쪽으로 숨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다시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멈췄다가 둘 내쉬고, 다시 그 손 천정을 하나, 둘, 셋 더 밀어내듯이 쭉쭉쭉 했다가 뒤로 갑니다. 하나, 둘, 셋, 호흡 멈췄다가 둘, 투. 자, 어깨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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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 자, 그 손 어깨로 가져갑니다. 발꿈치가 닿고 귀가 닿고 손등이 닿게 크게 원을 그리세요. 다시 숨 크게 마십니다. 멈추고 내쉬고, 반대로 발꿈치가 닿고 귀가 닿고 손등이 닿게 다시 한번 크게 원을 그리시고 숨 크게 마시고 멈췄다가 내쉽니다. 다시 한번 어깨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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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 푸시고, 자, 이번에는 숨을 쭉쭉쭉 마셨다가 멈췄다가 둘, 투. 다시 한번 숨 크게 들여 마셨다가 멈췄다가 둘, 투. 긴장 푸시고. 자, 오늘도 편한 자세로, 그죠? 서서 하실 분은 서서 하시고요. 누워서 하실 분은 누워서 하시고 편한 자, 자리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죠? 호흡이 잘 되는 장소가 있고 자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는 합장해서 했고 오늘은 엄지와 검지를 배꼽에 붙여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의 긴장은 푸시고 눈은 감고 한 일 분 정도 할게요. 자, 오늘도 호흡이 잘 되나 한번 확인도 해보시고, 자, 그리고 눈은 감되 코끝을 향해서 단전을 바라보신 듯 하게 하시면 되고요. 백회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상태에 놓으신다는 거. 혀는 천정에 붙여서 임맥과 독맥이 원활할 수 있도록 붙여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음악에 맞춰서 천천히 마셨다가 내쉬었다가.
자, 천천히 호흡을 들여 마시는데 배가 쑥 들어가는 사람은 없겠죠? 자, 배가 봉긋하게 앞으로 쭉, 쭉, 쭉 빼셔야 돼요. 호흡이 들어갔으면. 내쉴 때는 배가 등에 붙도록 쭉 미시면 됩니다. 그죠? 어. 자, 명문으로 나간다 생각하시면서 쭉 붙이시면 되고, 마실 때는 배가 최대한 쭉, 쭉, 쭉 나올 수 있도록. 자, 호흡은 어디로? 코로마시고 코로 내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살포시 눈 뜨시고. 자, 오늘은 또 어떠셨나요? 그죠? 그동안에 제가 안 할 동안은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죠? 음. 자, 입안에 침 고인 거 꿀꺽 삼켜주시고. 자, 오늘도 편안하게 누워서 들어갑니다. 음. 자, 저도 편안하게 눕습니다. 눕고, 자, 손깍지 끼시고 발끝 뾰족하게 하시면서 숨 들여 마시면서 쭉쭉쭉쭉쭉 밀어냅니다.
둘 내쉬고 다시 한번 발 뒤꿈치를 뾰족하게 숨은 들여 마시고 자, 흔들흔들 되셨죠? 자, 다리 벌릴 수 있을 만큼 넓게 벌리시고 목 뒤 깍지 끼시고 자, 왼쪽으로 비틀기 들어갑니다. 숨은 크게 들여 마시고 가슴이 바닥에 닿도록 둘 내쉬고 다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숨 크게 들여 마시고 멈추고 내쉬고. 자, 오늘도 연이어서 자, 손과 발을 구십 각도로 올리셔서 자, 모세 혈관 운동, 모관 운동 줄여서 들어갑니다. 툴툴툴툴툴툴 트세요. 툴툴툴툴툴툴 툴툴툴툴 한 일 분 정도 할게요. 자, 양쪽 옆짝에 다 붙이셔야 돼요. 허리까지 붙이신 상태에서 자, 다리하고 팔만 구십 도로 올려서 툴툴툴툴 틀어봅니다. 이것도 힘드신 분 내려오셔야 돼요. 꼭 참고 하시는 거 절대 아닙니다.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내 몸에 맞춰서 하시고 자, 힘든 거 꼭 참아서 하지 마시고 즐겁게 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해도 굉장히 시원하지 않나요? 그죠? 힘들기도 하겠지만 자, 멈췄다가 툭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자, 깊게 쭉 마셨다가 내쉬고 쑥 뱉으면서 자, 다시 한번 쭉 마셨다가 내쉽니다. 되셨죠? 양손 넓게 벌려서 손바닥이 바닥에 자, 무릎 구, 구십 각도로 딱 이렇게 펴서 발끝이 뾰족하게 자, 왼쪽으로 무릎이 왼쪽 이게 붙는 거 아니라고 그랬죠? 자, 살짝 떼어서 자, 그리고 왼쪽 오른쪽 어깨 꾹 눌러서 시선은 반대 둘 내쉬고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하나. 자, 이게 붙는 거 아니라고 그랬죠? 살짝 쪄서 힘을 딱 주셔야 돼. 둘 내쉬고 이번엔 발 뒤꿈치 바깥쪽으로 숨 들여 마시고 멈췄다가 둘 내쉬고 다시 오른쪽으로 하나 숨 들여 마셨다가 둘 내쉬고 다리 쭉 피십니다. 그대로 원을 그립니다. 자, 이거 좁으니까 크게. 자, 양손 쭉 펴서 마찬가지입니다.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한 상태에서 크게 원을 둘, 셋. 이번에는 반대로. 자, 하나, 둘, 셋. 되셨죠? 잘 되시나요? 어, 힘드시죠? 자, 호흡 조, 조정하시고 깊게 마셨다가 내쉬었다가 깊게 마셨다가 내쉬었다가. 자, 천천히 일어나시고, 음. 자, 오늘도 애쓰셨죠? 힘드셨죠? 근데 저랑 똑같이 하시면, 하시면 안 돼요. 힘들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힘의 균형이 있게 몸을 단련신 상태에서 하셔야 됩니다. 근데 약하신 분이 많으세요. 그죠? 음, 힘드시죠? 조금만 해도 숨차고 땀 많이 흘리시고, 그죠? 어, 옛날 같으면 진짜 이게 아무것도 아닌 운동인데 나이를 먹다 보면 세월이 한참 흐르다 보면, 그죠? 몸이 여기저기 아프고, 음, 그래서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렇지만 조금씩 본인에 맞춰서, 그러니까 저는 크게 원을 그렸다면 여러분들은 조그맣게 원을 그리시고, 제가 세 번을 했다면 여러분은 한 번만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내 몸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 하루하루 해가면 근력도 생기고 또 기혈순환이 되다 보면 잘하게 되실 겁니다. 반드시 그런 날이 오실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까먹지 마시고 꼭 조금씩이라도 꼭 하셔서, 호흡만이라도 하셔서 여러분들이 건강을 되찾으셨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랑 같이 운동하시느라 애 많이 쓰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하시길 빕니다. 감사드립니다.